여러분, 혹시 여러분의 몸이 보내는 신호를 그냥 지나치고 있진 않으신가요? 오늘 우리가 이야기할 당뇨병 전단계는요, 그냥 병이 아니에요. 어쩌면 우리 건강을 완전히 되돌릴 수 있는 우리 몸이 보내는 마지막 경고이자 마지막 기회일지도 모릅니다.
혹시 점심 먹고 나서 정신을 못 차릴 정도로 졸음이 쏟아지는 경험 다들 있으시죠? 나도 모르게 꾸벅꾸벅 졸고. 근데 우리 대부분은 에이, 그냥 식곤증이겠지 하고 가볍게 넘겨버리곤 하잖아요.
자, 그럼 이건 어떠세요? 분명히 밥을 먹었는데 돌아서면 또 배가 고픈 거예요. 마치 밑빠진 독에 물 붓는 것처럼 채워도 채워도 허기질 때요. 이것도 그냥 아유, 난 원래 좀 많이 먹어 하고 넘기기 쉽지만 이것도 아주 중요한 신호일 수 있습니다.
네, 바로 이거예요. 방금 말씀드린 이 두 가지. 참을 수 없는 식곤증이랑 끝도 없는 허기. 이게 그냥 내가 피곤해서 아니면 식탐이 좀 많아서 그런 게 아닐 수도 있다는 겁니다. 어쩌면 우리 몸이 정말 필사적으로 보내는 마지막 경고 신호, 바로 당뇨병 전 단계의 증상일 수 있다는 거죠.
제가 정말 충격적인 숫자 하나 보여드릴게요. 대한당뇨병 학회 자료인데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우리나라 30세 이상 성인, 그러니까 바로 이걸 보고 계신 여러분 또래의 2명 중 1명은 이미 당뇨병 환자이거나 아니면 바로 그 직전 단계에 와 있다는 겁니다. 이건 정말 남의 얘기가 아니라 내 얘기일 수도 있다는 거죠.
아니, 도대체 왜 우리 몸에 이런 일들이 벌어지는 걸까요? 지금부터 실제 세 분의 이야기를 통해서 그 원인을 한번 깊숙이 들여다볼 텐데요. 아마 이야기를 듣다 보면, 어? 이거 완전 내 얘긴데? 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겁니다. 먼저 먹어도 먹어도 배고픈 게 너무 고민인 옥선님, 그리고 밥만 먹으면 졸려서 일이 손에 안 잡히는 영광님, 마지막으로 가족력 때문에 진짜 열심히 관리하는데도 혈당에 막 롤러코스터를 타는 수진님까지. 어떠세요? 이분들 고민 남일 같지 않으시죠?
이 모든 문제 딱 한 가운데에 있는 주범이 있어요. 바로 인슐린 저항성이라는 건데요. 말이 좀 어렵죠? 제가 아주 쉽게 비유해서 설명해 드릴게요. 우리 몸의 세포를 집이라고 생각하고 우리가 먹는 에너지를 음식이라고 해보세요. 그럼 인슐린은 그 집 문을 여는 딱 하나뿐인 열쇠인 셈이죠. 근데 인슐린 저항성은 뭐냐면 바로 이 열쇠가 망가져 버린 거예요.
자, 그럼 원래 우리 몸은 어떻게 돌아가야 정상이냐면요. 우리가 밥을 먹잖아요. 그럼 그게 포도당으로 변해서 피를 타고 돌아요. 그때 췌장이 에너지 들어왔다 하면서 인슐린이라는 열쇠를 딱 내보내는 거죠. 그럼 이 열쇠가 세포문을 착 열어주고 포도당이 쑥 들어가서 우리가 힘을 내는 겁니다. 진짜 완벽한 시스템이죠?
자, 여기 두 세포가 있다고 상상해 보세요. 왼쪽 건강한 세포는 열쇠가 잘 맞으니까 문이 활짝 열리죠? 에너지가 콸콸 들어갑니다. 근데 오른쪽을 보세요. 인슐린 저항성 세포는 열쇠가 고장나서 문이 굳게 닫혀 있어요. 그럼 문 앞에 쌓여있는 이 포도당들은 다 어디로 갈까요? 갈 데가 없으니까 그냥 혈관 속에 둥둥 떠다니면서 계속 쌓이는 겁니다.
이게 바로 아까 옥선님이 먹어도 먹어도 배고프다 하고 하셨던 이유예요. 이게 그냥 느낌이 아니었던 거죠. 진짜로 세포들이 굶고 있었던 겁니다. 아니, 혈관에는 음식이 넘쳐나는데 정작 일해야 할 세포들은 쫄쫄 굶고 있는 정말 기가 막힌 상황인 거죠. 그러니까 췌장은 어떻게 하겠어요? 문이 안 열리니까 열쇠가 부족한가 싶어서 열쇠를, 그러니까 인슐린을 미친 듯이 더 만들어내는 거예요. 옥선님 같은 경우엔 정상보다 무려 12배나 더 많이요.
영광님은 상태가 더 심각했어요. 인슐린 저항성 수치가 정상이 2.5 아래여야 하는데 무려 9.7이 나왔습니다. 이건 정말 위험한 수준이거든요. 몸에서 계속 인슐린을 뿜어내니까 결국 비만으로 이어지고 내장지방이 쌓이고 심혈관 질환 위험까지 높아지는 악순환에 빠지는 거죠. 이게 바로 영광님을 그렇게 괴롭혔던 지독한 피로감의 진짜 정체였던 겁니다.
자, 여기까지 들으시면 좀 무섭고 걱정되실 수 있어요. 근데요, 절대 좌절할 필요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바로 지금이 기회거든요. 이 당뇨 전 단계라는 건요, 단순한 경고가 아니에요. 우리 건강을 되돌릴 수 있는 마지막 골든타임이라는 뜻이기도 합니다.
자, 혹시 집에 건강검진 결과지 있으시면 지금 한번 꺼내보세요. 여기 보시면 딱 세 가지만 확인하시면 돼요. 공복혈당, 식후 2시간 혈당, 그리고 당화혈색소. 이 중에서 단 하나라도 여기 보이는 당뇨병 전단계 범위에 들어간다면 아, 내 몸이 지금 신호를 보내고 있구나 하고 알아차리셔야 합니다.
그러면 당뇨 전단계 진단을 받으면 어떻게 될까요? 5년 뒤를 보면 열의 셋은 진짜 당뇨병 환자가 돼요. 절반은 그냥 그 상태로 계속 가고요. 근데 정말 중요한 건 이겁니다. 나머지 20%, 그러니까 5명 중 1명은 완벽하게 정상으로 돌아온다는 거예요. 이 경고를 기회로 만든 거죠. 네, 전문가들이 진짜 입을 모아서 하는 얘기가 바로 이거예요. 골든 타임이라고요. 일단 당뇨병이라는 선을 넘어버리면 다시 돌아오기가 정말 정말 힘듭니다. 하지만 바로 지금 이 전 단계에서는 얼마든지 되돌릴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럼 이 소중한 골든타임을 어떻게 잡아야 할까요? 막 거창하게 뭘 할 필요 없어요. 진짜 오늘부터 당장 할 수 있는 아주 아주 간단한 습관 두 가지만 알려드릴게요. 이것만으로도 정말 드라마틱한 변화를 만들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비법은요, 진짜 너무 간단해서 에이, 이게 효과가 있다고 싶으실 거예요. 바로 밥 먹는 순서를 바꾸는 겁니다. 핵심은 밥부터 먹지 않는 거예요. 식탁에 앉으면 제일 먼저 채소, 나물 같은 걸 드세요. 한 5분 정도 천천히 꼭꼭 씹어서요. 그럼 식이섬유가 위에서 딱 방어막을 쳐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고기나 생선 같은 단백질, 그리고 탄수화물인 밥은 맨 나중에 먹는 거죠. 순서만 바꿨을 뿐인데 효과는 엄청납니다.
자, 두 번째 비법의 힌트는 바로 이 숫자 70입니다. 우리 몸에서 혈당을 조절하는 가장 강력한 히든카드가 바로 이 숫자랑 관련이 있는데요. 과연 뭘까요? 정답은 바로 여러분의 허벅지입니다. 깜짝 놀라셨죠? 우리 몸 근육의 무려 70%가 이 허벅지에 다 몰려 있어요. 그리고 이 허벅지 근육이 뭘 하냐면 우리가 먹은 포도당의 70%를 쫙 빨아들여서 저장하는 우리 몸에서 가장 큰 포도당 창고 역할을 하는 거예요. 이 창고만 잘 관리하면 혈당 걱정을 크게 덜 수 있는 거죠.
그럼 이 창고를 어떻게 쓰냐고요? 아주 간단합니다. 특히 밥 먹고 한 30분쯤 지났을 때 의자 하나만 있으면 돼요. 의자에 앉는 척 하다가 엉덩이가 살짝 닿을 때쯤 다시 일어나는 거예요. 이걸 딱 10번씩 3번만 해보세요. 이렇게 허벅지를 움직여주면 혈관에 떠다니던 포도당을 근육이 싹 가져다 쓰면서 혈당이 오르는 걸 막아줍니다.
자, 이렇게 딱 두 가지. 식사 순서 바꾸고 의자스쿼트 하기. 이걸 딱 2주 동안 했을 뿐인데 과연 세 분에게 어떤 변화가 일어났을까요? 정말 믿기 힘든 결과가 나왔습니다.
와, 결과는 진짜 놀라웠어요. 옥선님, 평생을 달고 살던 그 지긋지긋한 허기가 그냥 사라졌대요. 간식 생각이 아예 안 난다는 거예요. 그리고 수치를 보세요. 당뇨 전 단계였던 당화혈색소가 6.0이었는데 딱 2주 만에 5.6, 정상 범위로 돌아온 겁니다. 이게 말이 되나요? 진짜 인생이 바뀐 거죠.
다른 분들도 마찬가지였어요. 영광님은 무려 8kg이나 빠지고 지긋지긋한 피로감이 사라졌고요. 극단적인 다이어트로 고생하던 수진님은 오히려 잘 챙겨 먹으니까 혈당이 안정되는 놀라운 경험을 했습니다.
오늘 보신 것처럼 당뇨 전 단계는 절망이 아니에요. 오히려 내 몸을 살릴 수 있는 새로운 시작점, 마지막 기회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 몸의 경고를 그냥 무시하시겠어요? 아니면 건강한 내일을 위한 이 골든타임을 꽉 잡으시겠어요? 선택은 다른 누구도 아닌 바로 여러분의 몫입니다.